네, 그러니까 그게 계산이 나오면 이제 무조건 자는 거죠. <laughs>
비트코인이 100개가 없어.
모빅 100개라고. 증명이 될 만한 게 없는 거죠.
그치. 그래가지고 우리는 안타까운 마음에 우리 생태계가 이미 만들어져, 생태계라는 게 만들어져 있어 버리니까 삼성도 쓸 수 있고 LG도 쓸 수 있고 아이폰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쓸 수 있고 거고, 이런 생태계 만들어져 있는 게 정말 큰 건데 이거를 이해 못 하는 게.
친구한테 두 개인가 줬어요. 두 개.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갖고 있으니까 궁금하잖아요.
예. 가격을 보고.
예, 계속 시세를 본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조금 지나니까 이게 며칠 지나 9만 원, 10만 원 딱 찍고 거의 20만 원까지 그냥 직행을 해버렸어요.
아, 안 샀을 때잖아요, 그때.
그렇죠. 제 친구 그때 안 샀죠. 맨날 술 마시고.
아, 그 안타까움에?
네, 못 샀다면서. 투입했는데 500개 모았으니까. 어쨌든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작가님 영상 쫙 보고 작가님 영상 보기 시작해가지고 2년 전에 초에 겨울이었는데 그때 제가 약국 옮긴다고 돈을 현금을 2억 5천 정도 들고 있었어요.
비트코인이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지금 자리에서 다른 데로.
예. 이 공부를 할수록 이제 약국을 할 게 아니다.
아, 못 참죠. 공부하다 보면.
아, 약국을 할 게 아니다. 내가 약국에서 아마 까보러 봤자 비트 한 개, 뭐 두 개, 세 개 이거 나 앞으로 가져다 줄 동안.
이건 제가 공부해서 물어보는 건데. 비트코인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다른 alt들도 이제 올라가는 게 저는 제 생각에 제가 이게 좀 잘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거 alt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과 이제 비트코인으로 바꿔서 alt 사는 경우가 많잖아요. 비트코인으로 이제 alt를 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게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면 당연히 alt 가격도 이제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것도 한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사람들이 자금이 비트코인이 이제 투자를 하다 보면 비트코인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 유동성이 좀 확보가 돼가지고 만약에 내가 비트코인 산다 치면은 비트코인을 100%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비트코인 예를 들어서 30% 투자하고 나머지 70%는 다른 코인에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하겠다. 이래서 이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뭐 비트가 올라간다고 해서 alt도 올라가는 건 어떻게 그러지?
그건 제가 진짜 궁금한 거예요. 사람들이 심리가 투자에 대한 개념 자체가 달라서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왜 다른 alt를 사람들 왜 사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 주식할 때 기업 분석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다 찾아보고 뭐 실적 개선이 확실하다 나와도 내가 늦게 들어가면 못 먹으니까. 그러니까 뭐 비트코인 볼 때도 기업 분석하듯이 다 들어가 봤는데 비트코인 할만하잖아. 수량이 한정돼 있고 이제 장난치는 세력도 없고 대체 자산으로서 매력이 굉장히 강하니까 오케이가 되는데.
이더리움만 봐도 저가 스스로 설득이 안 되더라고요. 대체가 분명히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이제 이더리움 생태계가 굉장히 크게 만들어져 있는 거가 지금 와가지고는 좀 확실시 많이 됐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도 이더리움 뭐 괜찮을 수도 있겠다 생각은 되긴 한데, 가격이 비트코인처럼 계속 올라가려면 비트코이너들은 그냥 절대 팔면 안 된다. 무조건 HODL 평생 <laughs> 팔면 안 된다. 두 번째, there's no second best라 그런 이야기하면 무조건 비트코인 최고다. 들고만 있어도 된다. 나중에 뭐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굉장히 많이 다시 깨겠지만 결국 저점은 올라가니까 10년이고 20년이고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그걸 이제 뭐 대출 내서 계속 살 수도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한테 그런 걸 알려줘야 될 것 같아. 모빅 그런 걸 그렇게 될 수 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 좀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일정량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
네.
코인으로 100개를 가지고 있다 치면은, 아, 100개 넘었나? 자, 한 50개 있다고 치죠.
예, 예.
50개 있다고 치면은,
아, 뭐 기본인데 1,000개 있다.
<laughs> 뭐 100개 있다고 치죠.
<laughs>
<laughs> 100개 있다고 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현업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뭐, 자기 생활에 한 달에 생활비가 예를 들어서 뭐 300만 원 들어간다 치면은, 300만 원치에 대한 그 0.00 뭐 몇 코인 되겠죠. 그걸 팔고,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999점 몇 개에 남아있을 건데, 이거를 300만 원씩 쓰는 최소의 생활비만 쓰는 속도보다, 없어지는 속도보다, 비트코인의 가치가 올라가는 가치가 월등히 빠를 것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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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총수량은 계속 갈수록 자기가 쓰다 보면 총수량은 조금씩 적어지겠지만, 비트코인의 총 가치는, 가지고 있는 가치는 늘어날 것이다.
응, 줄어지지만은, 그쵸.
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응. 그러니까 그게 계산이 나오면 이제 은퇴하는 거야.
근데 비트코인이 100개가 없어.
<laughs> 그냥 모빅 100개라도.
주변에 하나께도 저희 주말에 친구들하고 갯 모임을 했는데, 친구들 5명이 더 3명이 다른 친구들이, 이 3명이 중에 한 명은 아예 코인을 안 하고, 한 명은 어설프게 걸쳐져 있고, 한 명은 옛날에도 코인 투자를 많이 했고 지금도 하고 있고 관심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airdrop도 기존 airdrop이 아니고 우리 뭐 개인적으로 개인 친구들한테 아까 알량님도 뭐 2개씩 쭉 하셨잖아요. 몇 개 정도 친구들한테 받은 게 있거든요. 니는 근데 왜 모빅 안 하노? 와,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모빅을.
아,
너 뭐 그래 해가 요번에 뭐 행사도 했고 뭐 뭐 했지 않냐. 근데 왜 안 사는데? 그렇게. 아, 나는 아직 확신이 안 든대.
아, 음.
근데
확신 안 드는 만큼만 사시면 되는데.
그래 비트코인은 사 있어.
예, 예.
가지고 있어요. 옛날 잡코인도 많이 했거든. 비트코인도 가지고 있고, 근데 모빅은 안 가지고 있고 airdrop 그냥 친구한테 개인적으로 받은 airdrop만 그 종이 지갑 저희 거 들고 있는데, 그 안 하는 이유는 뭔데? 그게 네가 알트코인을 투자를 안 했는 것도 아니고 네 예전에 알트코인 투자를 왜 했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수익률이지. 비트코인은 안정적으로 내가 이제는 공부를 좀 해보니까 이 녀석이 비트모빅을 공부하면서 작가님 그걸 좀 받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개념이 탑재가 돼본 거예요.
아,
비트코인을 확실히 믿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잡코인들을 싹 다 팔아버리고 비트코인으로 몰빵을 했는 거예요. 근데 비트모빅에 대한 믿음은 아직까지는 거기까지는 안 간 거예요. 계속 보고만 있는 거야, 야는.
그러니까 증명이 되고 나면 기회는 없는 거죠.
그치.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는 안타까운 마음에, 야, 아니면 10% 정도만이라도 한번 해봐라.
예. 그쵸. 어, 그치.
네가 위험 부담이 생기면 네가 alt를 안 해봤는 것도 아니고, 공부를 하고 있으면 조금의 한 10% 정도의 뭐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좀 나눠가지고 그렇게 가보는 건 어떻노 하니까 좀 있어보자. 나 공부 좀 내가 좀 봐야겠다 이러더라고. <laughs>
보다 보면 어느 시점에서 그게 불안감 같은 것도 좀 생길 뻔 하다가도 가만히 생각해 보잖아요. 비트모빅의 여러 가지 속성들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잘못될 건덕지가 잘 없는.
이게 모빅의 강점이 저는 그 부분에 주목을 와닿더라고요. 삼성이 예를 들어 코인을 만들고 LG가 코인을 만들어도 삼성 거를 LG가 쓸 리는 없을 거고 LG 코인을 삼성이 쓸 리가 없을 거고, 우리 생태계가 이미 만들어져, 생태계라는 게 만들어져 있어 버리니까 삼성도 쓸 수 있고 LG도 쓸 수 있고 아이폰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쓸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생태계 만들어져 있는 게 정말 큰 건데 이거를 이해 못하는 게 좀 크더라고요.
음, 음.
기업체에서 자기들 독자적으로 코인 개발하는 거 요즘 일도 아니니까 얼마든지 개발할 수 있지만 이런 생태계를 만들어내는 거는 기업 차원에서는 좀 어렵지 않습니까?
그게 그때 왜 상우님 막 이야기했던 게 있잖아요. 메디블록.
음,
우리가 뭐 비트모빅이나 비트코인이나 이런데 그 우리 비트모빅 위에 뭐 의료 정보도 올릴 수 있고 뭐 학교 졸업장도 올릴 수 있고 여러 가지 다 올릴 수 있는데 <clears throat> 그렇다면 왜 비트모빅을 써야 되냐. 메디블록이라는 뭐 그걸 목적으로 해놓은 게 있는데 왜 그걸 써야 되냐. 그게 결국 회수권 모델하고 헌혈증서 모델, 예, 두 가지인데 메디블록은 생태계가 크지 않고 그냥 그거에 대해서 유틸리티를 잠깐 쓰고 마니까 예, 회수권 모델이 되는데 그게 어디든지 다 바꿔줄 수 있는 그런 게 되면
음, 한계가 있다? 그렇죠. 이제 만약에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그냥 일방적인 단편적인 주고받고가 아닌 여기서 들어왔다가 또 이렇게 나갈 수도 있고 확장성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상생마켓에도 쓰고 어디에도 쓰고 오늘 다 쓸 수가 있으니까 그게 생태계다.
확장성이 크단 말씀이잖아요. 그죠? 시간이 됐지.
아예.
I never really know what.